안녕하십니까? 네, 주변이 좀 황량해 보이는데요. 여기는 하천의 바닥입니다. 이 식물은 이런 척박한 땅에서 뿌리를 내렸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약재로 중요한 지칭개입니다. 네, 국화과의 2년 초고요. 겨울에도 잎이 죽지 않는 강인한 식물입니다. 지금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 또 말려서 약재로 쓸 수도 있습니다. 네, 사방으로 퍼지는 잎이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면 누구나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 지칭개는 쓴맛이 강합니다. 나물로 이용할 때는 데쳐서 우렸다가 이용합니다. 네, 쓴맛이 강하지만 독특한 쓴향이 있기 때문에 나물로 좋습니다. 사실 쓴맛에 먹는 나물입니다. 쓴 것이 몸에는 좋습니다. 이 지칭개는 약재로도 대단히 좋습니다. 네, 약재로서 가치가 크지만 전국에 어디서나 잘 자라는 아주 흔한 식물입니다. 약재명이 이호채고요. 맛은 맵고 쓰며 성질은 찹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네, 최근에 연구에서 강력한 항암작용이 밝혀졌고요. 또 혈당 강화작용, 간기능 향상 등 탁월한 효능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는 해열과 해독, 또 몸속의 뭉친 피를 풀어주고 각종 염증, 골절, 이뇨, 건위작용, 항문질환, 지혈 등의 약재로 이용되어 왔습니다. 네, 지칭개는 항산화 성분을 포함해서 수많은 유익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인체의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요. 각종 암에 강력한 항암 효과가 밝혀져 항암약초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이 증식하지 못하게 사멸을 유도합니다. 네, 간에 좋은 약재로 알코올과 지방간을 해독하고요. 간세포를 보호합니다. 간세포의 재생과 회복을 촉진하는 약재입니다. 급성 간염, 만성 간염, 간경화 등 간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혈전을 낮추고요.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혈관질환을 예방 치료하고요. 또 혈당을 낮추기 때문에 당뇨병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 체내 노폐물을 배출해 몸이 붓는 것을 가라앉혀 줍니다. 항균과 항염작용으로 각종 염증, 피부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 건위작용으로 소화불량 개선, 위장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골절에도 효과가 있는 만능 약초입니다. 네, 나물로 이용해도 건강에 좋고요. 또 뿌리부터 잎줄기를 말려서 차로 마셔도 아주 좋습니다. 약재이용 기본 용법은 전초를 말려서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네, 오늘 우리 몸을 살리는 약초 지칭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